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박상원입니다. 안면비대칭과 척추측만증의 연관성에 대해서 과학적인 근거가 있지는 않습니다. 다만 임상적으로는 종종 함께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측만증을 고교 시절에 진단을 받았다면 오랜 기간 누적된 체형의 비대칭을 동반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럴 때 자세가 바르지 못한 느낌이 어, 외부로도 전해질 수가 있고요. 중요한 것은 측만증의 각도를 진단하고 그 각도가 더 커지지 않도록 하는 것만으로도 성공적으로 봐야 하며 바른 자세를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한의학에서는 척추와 관절의 정렬을 바로잡아주는 추나요법을 통해서 바른 자세를 잡아주고 신체 기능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. 침치료를 통해서 근육 및 인대의 균형을 잡아주기도 하며 동작을 가미한 동작침도 활용 가능합니다. 또 한편으로는 도인운동요법을 병행해서 다양한 관절과 근육의 불균형을 해결해 줄 수도 있습니다. 이 밖에도 다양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까운 척추관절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 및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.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